안녕하십니까. 빼팅 부동산 미래의 농지 가격, 경자유전은 솜방망이이고 몽둥이가 기다리고 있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자유전 때문에 지금 농지가 힘을 못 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정말로 경자유전은 솜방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훨씬 더 큰 것이 기다리고 있는데 일단 출발은 군산에서 출발을 합니다. 군산항, 일제시대 때 번성했던 곳이죠. 일제시대 때 너무너무 번성해서 군산에 굉장히 큰 은행이 있었고, 그리고 일본인들 주거 밀집 지역으로도 유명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군산은 지금보다 일제시대에 더 번성했던 그런 도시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그 이유는 쌀의 수탈이죠. 쌀의 수탈. 대한민국에서 생산한 쌀을 일본으로 가져가는 그런 항구 역할을 했던 군산항이었죠. 그래서 일제시대, 쌀 수탈의 시대, 농지 가격은 꽤 괜찮은 가격을 받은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일제시대 때는 일본인 대농들이 많았죠. 농지로 수익 창출이 가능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역사책이나 여러 문헌에 나와 있는 내용을 보면은 평균적으로 일제시대 때 생산량의 육십 퍼센트를 소작료로 가져갔다고 합니다. 백을 생산하면 육십은 땅 주인이 가져가고 사십은 소작농이 먹고, 그래서 육십 퍼센트를 일단 땅 주인이 가져갔다. 요까지 일단 보시고 파란색 선 화살표 그리고 빨간색으로 넘어갑니다. 농지로 수익 창출 가능했기 때문에 생산량을 기준으로 가격이 형성되어 있었습니다. 일반적인 가격은 생산량의 다섯 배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백을 생산했을 때 육십 퍼센트가 소작료로 받는 금액이고 농지를 팔면은 오백 퍼센트 정도 가격을 받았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농지 보유 시 임대 수익률이 바로 계산이 됩니다. 육십 퍼센트 나누기 오백 퍼센트 이렇게 계산을 하면은 간단하게 십이 퍼센트 수익률이 나옵니다. 물론 이 당시는 경제가 지금보다는 빠르게 성장하던 시대였겠죠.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 물가 상승 정도가 지금과는 달랐기 때문에 임대 수익률이 십이 퍼센트 정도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아무튼 지금 입장에서 봤을 때는 정말로 농지가 저렴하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농지가 저렴하니까 농지 사서 임대만 돌려도 십이 퍼센트 수익이 나오는 것이겠지요. 해방 직후에는 어땠는가, 어떠했는가? 농지 측면에서는 혼란의 시대였다고 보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일본인 소유 농지가 대방출됩니다. 농지 공급 폭탄이라고 볼 수도 있고, 거기다가 꾸준하게 매년 수탈해 갔던 쌀도 이제는 수탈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농지 가격이 좀 떨어질 수밖에 없는 여건이었죠. 거기다가 남북으로 나뉜 상황에서, 남북이 경쟁하던 상황에서 북한은 농지개혁을 먼저 단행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남한도 농지개혁을 할 수밖에 없는 분위기였기 때문에 농지 가격이 더 떨어진 상태였죠. 그래서 해방 직후에는 농지의 가격이 일반적으로 생산량의 세 배, 삼백 퍼센트 수준에서 매매 가격이 형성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해방 직후에는 오히려 일제시대 때보다도 농지 가격이 더 떨어진 상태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인구가 적은 시절에 농지는 생산력 기반으로 가격이 형성되어 있었더라. 요 점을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요 이후에, 육이오 이후에 어떤 상황이 진행되었는지 우리는 알고 있죠. 알고 있지만 다시 한번 보면 경부고속도로, 사회 간접자본 투자도 막대하게 하고 경제도 엄청나게 성장해서 올림픽까지 치릅니다. 팔십팔 년도에. 그래서 계속 이러한 발전의 발전을 거듭하는 분위기 속에서 인구도 급격하게 늘어났죠. 그러다 보니까 도시에 주택도 부족하고, 그러니까 딸 아들 구별 말고 둘만 낳아 잘 기르자, 이런 포스터가 붙어 다닐 정도로 인구 문제 지금과는 반대로 심각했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인구가 늘면 땅에 대한 수요도 늘어나는 것이고, 그래서 땅값의 폭등을 우리는 경험을 했습니다. 농지도 예외가 아니죠. 대한민국 경제와 인구 성장기 농지의 신분 상승이 일어납니다.
농사 짓는 농지, 그렇기 때문에 농지의 가격은 농지의 생산력을 기반으로 해서 가격이 책정되었다가 땅에 대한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다 보니까 농지가 그냥 농지로 거래가 되는 것이 아니죠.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농지는 미래의 대지라고 간주를 하고 대지에 준하는 가치를 평가받도록 되어 있는 것이겠지요. 그래서 농지의 신분 상승이 이루어지고, 그리고 일부 농지는 정말로 대지가 됩니다. 대지가 된 지역은 역사적인 지가 상승을 경험하게 되는 거죠. 도시에 있는 토지보다도 오히려 도시 지역에 속하지 않았는데 도시가 커지면서 도시로 편입되는 지역의 땅값이 오히려 더 많이 상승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주요 도시 인근에 수용당하지 않은 농지, 요게 최고 수익률을 기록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앞으로는 어떻게 될 것인가? 인구 감소 시작이죠. 농지 가격 어떻게 되겠습니까? 거꾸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옛날로 회귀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생산량을 기준으로 가격이 형성이 될 것인데 임대 수익률이 일제시대 때처럼 십이 퍼센트, 십이 퍼센트 이렇게는 안 될 겁니다. 저성장 시대이므로 일에서 삼 퍼센트 수준 정도 되겠죠. 그 범위에서 농지의 임대 수익률이 적용되고 그것을 근간으로 해서 매매 가격이 형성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진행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그러면 지금까지 최대 수혜 받았던 도시 인근의 농지, 나중에 대지가 된다는 기대감 하나로 가격이 천장에 닿아 있는 그런 농지들, 최고로 타격이 심할 수 있다. 최고로 타격이 심할 수 있다 하는 말은 도시에 있는 아파트만큼 조심해서 매수를 해야 하는 그런 부동산이 도시 인근에 있는 농지이다. 요렇게 표현이 가능하다. 요 말씀을 드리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